유일한 박사님의 어록. 정직. 이것이 유한의 영원한 전통이 되어야 한다. 기업의 생명은 신용이다. 기업은 사회 이익 증진을 위해서 존재하는 기구이다. 기업의 소유는 사회이다. 단지 그 관리를 개인이 할 뿐이다. 기업에서 얻은 이익은 그 기업을 키워준 사회에 환원해야 한다. 기업의 개인적 정실은 엄격히 구별되어야 한다. 비록 그것이 가족의 경우라도 그것은 기업을 키우는 지름길이요 또한 기업을 보존하는 길이기도 하다. 기업의 제일 목표는 이윤 추구이다. 그러나 그것은 성실한 기업 활동의 대가로 얻어야 하는 것이다. 이윤의 추구는 기업 성장을 위한 필수 선행 조건이지만 기업과 개인의 부귀영화를 위한 수단이 될 수 없다. 건강한 국민, 병들지 아니한 국민만이 주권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다. 눈으로 남을 볼 줄 아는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다. 그러나 귀로는 남의 말을 들을 줄 알고 머리로는 남의 행복에 대해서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은 더욱 훌륭한 사람이다. 가장 좋은 상품을 만들어 국가와 동포에게 도움을 주자. 한결같이 진실하게 일하고 각자와 나라에 도움이 되도록 하자. 항상 참신한 계획과 능동적인 활동으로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하자.
국가, 교육, 기업, 가정. 이 모든 것은 순위를 정하기가 매우 어려운 명제들이다. 그러나 나로 말하면 국가, 교육, 기업, 가정의 순위가 된다. 기업은 한두 사람의 손에 의해서 발전되지 않는다. 여러 사람의 두뇌가 참여함으로써 비로소 발전되는 것이다. 양질, 염가의 제품 생산, 이것은 기업 성취의 에이비씨이다. 그러나 이것은 기업의 사회에 대한 책임인 것이다. 기업의 기능이 단순히 돈 버는 데서만 머문다면 수전노와 다를 바가 없다. 기업의 기능에는 유능하고 유익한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까지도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 기업은 물건으로 성장하는 것이 아니다. 아이디어, 이것이 기업의 성장을 가져오게 하는 것이다. 기업에 종사하는 모든 사람은 기업 활동을 통한 공동 운명체이다. 실패, 그것으로 해서 스스로 나의 존재 가치를 깨닫는다면 실패, 그것은 이미 나의 재산인 것이다. 이상적인 인간형을 위해 근면, 성실, 책임감은 바람직한 삼 대 요소이다. 그러나 여기에 성급하지 않은 성격까지를 구비한다면 더 바랄 것이 없다. 약한 사람에게 부드럽게 대하고 강한 사람에게 강하게 대하라. 특히 외국인에게는 강하게 대하라. 사람이 죽으면 돈을 남기고 또 명성을 남기기도 한다. 그러나 가장 값진 것은 사회를 위해 남기는 그 무엇이다.
죽음을 눈앞에 보는 연령이 되면 누구나 결국은 자기 자신이 평범한 한국인이었다는 것을 느끼게 된다. 너무도 부족한 점이 많은 한국인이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된다. 기업으로 해서 아무리 큰 부를 축적했다 할지라도 죽음이 임박한 하얀 시트에 누운 자의 손에는 한 푼의 돈도 쥐어져 있지 않은 법이다. 정직. 이것이 유한의 영원한 전통이 되어야 한다. 기업의 생명은 신용이다. 기업은 사회 이익 증진을 위해서 존재하는 기구이다.